화면 올라온 다음에 하겠습니다. 네, 늦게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어, 부총리님, 아까 제가 사십육 조 패키지 에, 그 정책에 대해서 그 사후 관리가 좀 부실하다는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요. 에, 이제 사후 관리가 제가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냐면 저희가 재정보강 정책이라든가 추경 정책을 여러 정책들을 내놓는데 이 정책들 내놓은 다음에 이제 이 정책에 대한 정확한 사후 평가가 선행이 돼야지 그 다음에 이 잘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이, 이 자료에 문제가 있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좀 개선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수산발전기금 같은 경우에 에, 추, 저희가 기재부에서도 자료를 받았지만 예, 담당 좀 이상한 거는 직접 부처에서 직접 자료를 다시 받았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비교를 했는데 부처에서 직접 우리한테 제출한 거는 예, 예를 들면 이백억이 증액이 된 것만 얘기하는 겁니다. 증액된 거 이백억 중에 백이십억만 지출이 되고 나머지 팔십억은 이, 지금 불용이 돼 있, 있지만 기재부에는 이백억으로 이렇게 돼 있고 관광진흥개발기금도 예, 부처에서는 예, 십 퍼센트만 이 집행이 된 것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런 내역이 특히 관광진흥개발기금이 어떻게 이렇게 됐냐 이렇게 제가 좀 궁금해서 좀 보니까 이 연초에 관광, 문화관광부에서는 에, 이거 증액하겠다 그러니까 여유자금, 여유자금이 부족해서 이거 어렵, 문제가 있다. 그래서 반대 의사를 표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재부가 거의 이 부분을 편성을 일방적으로 시켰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돈이 없어가지고 공공자금에다가 예탁한 거를 다시 조기 회수해달라는 공문을 기재부에 다시 보냈고 그러다 보니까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그 해에 제대로 집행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다음 어, 거 보여, 보여주면 이제 이거는 굉장히 좀 조급하게 하다 보니까 일들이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외평기금 유화대출을 그다음 뭐 설비안전 투자 이런 것들 보니까 그 작년에 저희가 이월 달에 저희한테 제출한 자료하고 구월 달에 제출한 자료를 또 이렇게 기준이 달라가지고 서로 집행률 집계가 다른 이런 문제가 있고요. 또 다음 페이지 보시면은 이 칠월 이십사일 날 발표한 사십일 조 플러스 알파에 포함된 재정집행률 재고를 하겠다. 거기에 이조 팔천억 원을 거기 계상을 해놨는데 시월 팔일 날 경제장관 회의에서 오조 플러스 알파 할 때 육천육백억 원이 그 두 개가 사실 중복되는 겁니다. 이거는 기재부도 확인을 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서로 중복되는 것이 지금 또 이렇게 돼 있어서, 어, 이런 이 경제정책 발표할 때 이런 부분을 좀 더 세심 있게 할 필요가 있다. 그다음 사후관리도 제대로 할 필요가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네, 그 전체적으로는 대체로 양호하게 집행이 되었습니다만은 의원님 지적하신 대로 부분적으로 한두 개 사업들은 아, 그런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저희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그 같은 집행에 더욱 만전을 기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여주시죠. 우리가 지금 공공기관 청년 인턴 관련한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 특히 공공기관에 대해서 제가 청년고용촉진법을 제가 발의해가지고 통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삼 퍼센트 의무고용하는 것이 제가 사실 십구 대 국회 와서 첫 번째 법안으로 통과시킨 건데, 그거에 따라서 공공기업이 삼백십육 개 공공기관이 일부 이제 뭐 정규직도 채용하고 인턴, 특히 인턴에 관한 사업을 받아보니까 인턴 사원을 만 삼천구백칠십구 명을 채용했는데 작년을 보니까 그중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된 사람이 사천 명밖에 안 돼요. 실제로 이십구 퍼센트밖에 안 되고, 당초에 기재부에서 발표할 때는 청년 인턴을 고용해가지고 이 사람들의 정규직 고용률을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겠습니다 라고 정책 목표를 발표했는데 이렇게 굉장히 낮아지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제대로 공공기관 평가할 때 평가지표에 제대로 포함이 되고 제대로 시행이 돼서 숫자만 맞춰서 우리가 청년 인턴 몇 명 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 요약만 이렇게 올리는 그런 정책이 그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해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면 외화대출, 외평기금에서 외화대출 집안에서 사실은 외평기금, 외평기금으로 조성된 이 외화를 외화대출하는 것도 지극히 이례적이거든요. 지금까지 외평기금이 설립된 이후에 외화대출을 한 것이 딱 한 번, 이번까지 두 번이에요. 한 번은 지난번 금융위기 때 한 번 했었고, 이천칠 년에 그것도 잠깐 육 개월간 대출했다 육 개월 안에 그때는 전액 회수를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일 년에서 십 년까지로 회수기간을 굉장히 늘려서 외평기금의 당초 취지에도 맞지 않을 뿐 아니라 조달을 이 점 이 퍼센트로 해가지고 대부분의 기업, 기업을 대, 이 대기업의 구십사 점 육 퍼센트에 들어가는 돈을 대기업에 대출해주면서 거기에서 이 국고로 이거 계산해보니까 일 년에 약 이천억 원 정도의 국고 손실이 발생한다. 이 국민의 세금으로 대기업들이 외화가 없다고 하면 모르지만 지금 사-, 굉장히 사내유보금이 많고 외평채 자기들이 외화 대출 받는데 전혀 하자가 없는데 정부에 나서서 이렇게까지 해줘야 될 필요가 있는지에 관해서 다시 한번 재검토를 좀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이 부분은 그, 어, 시설제, 에, 그 투자 촉진을 위해서, 어, 한시적으로 시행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뭐 거의 회수가 돼가는 단계에 있고요. 다만 이제 그 기술 확보를 위한 그 엠앤에이, 어, 이런 필요성은, 어, 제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규모를 좀 줄여서 그런 부분 쪽은 좀 유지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소위 대기업에 대한 특혜인데요.
그 의원님 특혜라고 보시지 마시고요.
이제 대-, 아니요.
그, 어.
제가 만약에 우리 대기업들이 돈이 없다면 정말로 좋은 회사를 인수하는데 돈이 없다면 정부가 지원하더라도 회사가 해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죠. 그러나 굉장히 많은 지금 사내 유금이 쌓여져 있고 이런데 여기에는 반드시 국민의 세금으로 상당한 돈이 들어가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대출, 외화대출까지 해주는 거는 저는 지나친 이 특혜라고 안 볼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아까 단기간에 다 회수되고 있다는데 평균 대출 기간이 이 년 내지 삼 년이거든요. 대출 그 기한이. 그래서 이게 회수된데도 지금 상당한 기간이 소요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뭐 이건 여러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만은 환율 안정이나 내수 활성화 등 여러 가지 다른 정책 목적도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그때는 뭐 외환 자산이 솔직히 좀 넘쳐나서 환율 관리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사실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뭐 그런 점 등등을 고려를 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지금은 어, 그때 상황보다는 조금 달라졌기 때문에 좀 더 보수적으로 신중하게 운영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